맥도날드에서 2시간 동안 있어버렸다. 틱톡 보느라. 틱톡을 그래서 안 가려고 했었어요.
Tomorrow.
예뻐. 일어나자마자 라면 먹어. 일본 라면들 있잖아요. 이렇게 면이 이미 간이 돼 있어요. 그래서 면만 잘라 먹는 게 존나 맛있음. 첫 고기. 고기 뷔페 가고 싶다. 또 처음으로 이렇게 좀 제대로 먹어. 아.
The next.
돈키호테에서 에스파 렌즈를 사올 거예요. 이런 날에 안 나가면 손해라니까? 집에 있어도 손이 안 시려운 그런 계절이 오는 거야. 너무 좋아요. 일본에
이런 주변을 걷는 게 전 진짜 너무 좋아요.
안녕하세요.
너무 행복해. 미친 거 아니야?
入境未满半年的普通外国游客，货物门还是2000日元，并出示护照。
직경 개빡센데요?
이제 진짜 봄이에요. 꽃 폈어. 와, 도착.
꿀팩한 건데 이렇게 얼굴에 똥 쳐바른 거 같니?
8:01.
아니, 비 온다. 오늘 나갈라 했는데 비 온다. 홀리 몰리 씨.
오늘이랑 내일, 모레, 그리고 3일 뒤에도
계속 비가 와요, 비가.
너무 괜찮지 않아요?
이렇게 두고. 어때요? 나름 괜찮죠, 느낌? 저 떼끼 만들다가 다쳤어. 그 나름 나쁘지 않아. 이거 위에 다 정리를 할 수 있어서 약간 좀 깔끔해졌어요. 저거랑 이렇게 샀습니다.
여러분, 이거 진짜 개맛있어요. 이거 원래 유명하잖아요. 근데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, 여행할 때? 근데 이번에 3개 묶음한 걸 샀는데 진짜 개맛있음.
제가 유튜브 구독자 4만 명이 됐어요. <laughs> 4만 명. 아, 어떡해. 크림빵을 사러 가겠습니다. 진짜 그거 단종하면은. 비가 오는 듯 안 오는데? 없어, 씨바.
해당 좌석을 이용해.
이거야.
The next.
똥마려 죽을 것 같음. 진짜 살 것 같음. 아, 근데 진짜 맛있겠다.
이건 오늘 브이로그야?
어.
이거 찍어줘.
찍어? 어, 귀엽다.
너무 예쁘지?
이거 너 비리얼에서 봤어.
맞아.
어, 이쁘다. 유이짱의 새로운 네일.
맞아.
어, 핸드폰 배터리가 무섭다. 근데 갈매기가 일본어로 뭐야?
가모메.
카모메? 아니, 제발 미친 거 아니야?
아, 아닌 것, 다른 것도 있어. 근데 이건 원래 여기는 없는 거야, 이게.
어. <laughs> 너 계속 네일 자랑하네. 응! 나 추천. <laughs> 또 네일. 어, 근데 진짜 맛있다.
맛있지.
최고. 약간 하늘색 류가 맛있나 보다. 몬자.
이건 안 돼요.
너무 무서워. 너무 맛있어.
코미디.
응. 어딨어? 아니, 진짜
갑자기 다시 추워져가지고 샤워하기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샤워하지 말까 했는데 온몸에서 몬자야끼 향이 미쳤어.
온몸에 다 그 냄새가 배어요. 진짜 하루 종일 달고 다니는 거야, 그 냄새를. 미친. 아! 지금은 오랜만에 외출.
제가 요즘 집에만 있어서 영상 찍을 일이 없었어요.
진짜 날씨가 레전드 지랄 맞았어요.
비 오고 눈 오고 우박 쏟아지고 갑자기 태풍같이 바람 겁나 불고 이래서 나갈 수가 없었어. 아니 개 추워가지고 이지랄로 입고 있었음 저거 잠옷 속에.
뿌링 치즈볼. 아, 진짜 맛있겠다.
아파 아파.
저 따뜻해서 못 일어나겠어. 아, 깜짝아. 이거 개존맛. Hi hi. 준비를 끝냈습니다. 야야야야야! 아, 감히. 빨리 비가 오기 전에 벚꽃을 보고 싶단 말이지. 생각보다 더 흐린데? 진심 레알이죠. 나가지 말까? 그냥 도쿄타워 안 가고 이케부쿠로나 가려고요. 1시 33분입니다.
야, 바꿔, 바꿔, 바꿔. 진짜 바꿔, 진짜 바꿔.
와, 벚꽃이다. 벌써 먹고 싶었어.
그래, 나는 여행객이 아니잖아 하늘아.
이 컵 곤약 젤리가 저 맛있는 거 아시죠?
이거 진짜 개 고능 굿즈. 여기 안에 아플톡신 4869가 있거든요. 근데 이거 하나 빠짐. 보이세요?
개쩔죠? 아, 배고파.
배고파서 빨리, 빨리 먹고 싶어.
근데 여기가 너무 좁아서 뭘 할 수가 없다. 참기름이 냄새가 진짜 개사기인 것 같아요.
참기름 넣었더니만 갑자기 개 맛있는 냄새가 나네.
이거 넣고 불닭 소스까지 넣었더니 기름 애죠. 미친 거 아니야? 근데 또 맛은 좋네? 여러분, 개 존맛인데요?
아, 개 맛있어. 아, 오늘도 비와. 내일도 비와.
근데 이거 진짜 귀엽지 않아요? 근데 제가 한 가지 아쉬운 게 전 책장을 두고 싶었거든요. 피규어를 이렇게 막 엄청 쌓는 타워를 하고 싶었는데 여기 집에 놀 데가 없어요. 이 책상이 없었더라면은.
반팔 입어도 안 추워.
아니 근데 여기서 딱 햇빛만 있어주면 완벽히 좋았을 텐데 햇빛 자식이 눈치 없이 안 나오네. 자기야, 나 갔다 올게.
아니 제가 지금 그 뭐야
그 우체통? 그거를 못 뚫어가지고 그 좁은 틈에서 이렇게 뿅 갖고 와야 된단 말이에요. 완전 도둑처럼.
85,850엔?
나 한국 갈래. <laughs> 부찌혼나님 저희 집에서 온 소감 어떠시죠?
생각보다 근데 작네요.
이거 다 님 거예요. 님띠! 어떻게 이런 이쁜 선물을 꾸역꾸역 다 담아왔어. 미쳤다. 우와.
최고! 이치란에 왔어요. 부치언나 씨 인사해 주시죠. <laughs> 먹어가지고. 맛있다. 또 뽑으면 대햄이 나올 것 같아서 안 한다. 또 뽑아내 대햄 나오면 진짜 죽어야지 그냥.
Tomorrow.
비 역대급 많이 온다 오늘. 아니 다시 따뜻해졌었는데 다시 개추워졌어. 근데 어떻게 날씨 운이 이러냐? 진짜 개맛있어 보임.
밥 먹어? 밥 먹어?
그래도 오랜만에 외출하니까 좋네요.
아마 얘네 안 왔으면 나는 계속 집에 막혀 있었겠지?
지린 켰다니까 하늘에. 저 뭐야? <laughs> 곤 아빠. 아빠가 곤 기다리고 있다고. 아이 존누. 오, 오, 지금 쳐다보는 오이 씨발. 나도 만져줘. 개 무서워. 바람 미쳤냐? 와. 名前は何ですか？
トニちゃんです。
あ、トニちゃんですか？え、これが一番可愛い。
え、本当だ。
うん。
トリンちゃん。
トリンちゃん。日本人は一緒に
韓国に来ました。
わー。
영상 おすすめです。
焼いてる。
お、美味しい。
じゃがいも。
あ、オッケー。
おいしばるです。
悪い悪い悪い。スイから全部半分。
친구랑 VM 하다가 한 역 놓쳐가지고 다시 한 역 돌아왔어요. 빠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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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.